사람이 저 사람은 얼굴에 광채가 난다 하는 사람이 있고 저 사람 뭔 일이 있어 이럴 때가 있습니다. 얼굴을 보면 그 얼굴에 근심이 써 있기도 하고 그 얼굴에 기쁨이 있기도 하고 그럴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얼굴 여기 보면 오늘 본문의 12절에 보면 사람의 마음의 교만은 멸망의 선봉이요 겸손은 존귀의 길잡이다. 이 선봉, 길잡이 이 단어가 다 똑같이 파님, 우리 리프네, 웰 리프네라는 단어입니다. 이건 얼굴을 가리키는 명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다른 말로 다시 번역하면 이 명사는 멸망의 얼굴은 사람의 마음의 교만이고 겸손은 존귀의 얼굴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얼굴에 뭐가 써 있습니까? 교만한 모습이 그냥 있고 얼굴에 겸손한 모습이 그대로 담겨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얼굴이 앞을 보고 있는데 몸이 뒤로 걸어갈 수 없는 것은 너무나도 분명합니다. 그죠? 앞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민수기 6장에 보면요, 제사장들이 축복하는 장면에 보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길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얼굴을 향한다는 것은 그만큼 어떻게 해요? 그 얼굴만 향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얼굴을 통해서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은혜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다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이 평안, 이 오늘 본문에도 그 얼굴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성도는 그 얼굴에 겸손의 광채가 날 수 있도록 내면을 항상 잘 다스릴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 어떤 사람이 그 얼굴이 파멸과 심판을 향해 있다면 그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파멸과 심판의 구렁텅이로 빠져들게 됩니다. 얼굴이 축복을 향해서 생명과 은혜를 향해 나아간다면 그 몸 역시 생명과 은혜를 누리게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을 감안해 본다면 본절은 우리의 수치, 멸망의 구렁텅이가 아닌 영광과 명예의 자리에 서기 원한다면 겸손한 얼굴 또는 온유한 얼굴을 간직해야 될 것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굴 표정은 아무리 노력해도 잘 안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마음의 반영이고 인격의 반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겸손해야 됩니다. 보기 흉하도록 찡그린 얼굴 또는 불만, 오만함으로 굳어있고 경직된 얼굴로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겸손한 얼굴을 통해서는 온화함, 자비로움, 긍휼, 따스함 이런 것들이 그 얼굴에 배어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반대로 그 내면의 성품, 인격이 거만할 경우는 사랑, 인자, 행복, 기쁨, 은혜 그런 것들이 그 얼굴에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리 보시면 알잖아요. 좀 교만한 사람들, 그죠? 그런 사람들은 언제 보면 되냐 하면은 사람이 높은 자리에 섰을 때 보면 됩니다. 그때 그 진면목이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때 그 모습을 보면 아, 저게 사람이 알기를 우습게 알고 이렇게 되는 그 모습을 보면 저게 저 사람의 진짜 모습이구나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우리가 그 얼굴에 늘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이 40이 넘어가면 얼굴은 책임져야 된다. 화장품 바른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라 좀 얼굴은 어떻게 해요? 내면의 반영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남자들은 화장을 잘 안 하기 때문에 저는 화장품을 잘 안 써서 모릅니다. 여자분들은 분장을 하잖아요. 그래서 잘 모를 것 같아요. <laughs> 어떤 분이 그렇게 우스갯소리 얘기하더라고요. 한 번도 맨 얼굴을 본 적이 없다고. <laughs> 그게 뭐냐면 자기 부인하고 결혼해서 살면서도 항상 분장해 있으니까 어떤 게 진짜 얼굴인지 잘 모르겠다고 그런 우스갯소리를 하고 있는 걸 이제 들어봤는데, 우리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겉으로는 어떻게 해서라도 감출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그 얼굴에 써 있습니다. 써 있고 우리가 그래서 대번에 알아채거든요. 우리 아이들이 뭔 일이 있으면 뭡니까? 딱 들어오면 뭔 일이 있니? 그럽니다. 얼굴에 써 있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얼굴은 그가 그동안 먹은 마음, 간직한 내면의 반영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얼굴을 보면 과연 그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대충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얼굴은 하나님의 은혜를 반영해야 됩니다. 성도로서의 겸손, 온유함, 아름다운 인격을 반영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내면이 아름다워질수록 여러분의 얼굴도 복되고 아름답게 비칠 것이고 미래도 하나님의 존귀, 영광의 대로가 펼쳐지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호세아 7장 10절 보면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의 증거가 되나니 저희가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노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고 경외하지 않고 살아갔던 그 모습이 그대로 그 교만한 모습이 그 얼굴에 그대로 나타나서 증거가 나는 겁니다. 사도행전 6장 15절 보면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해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도다. 네, 천사의 얼굴과 같습니다. 그러니까 얼굴은 얼굴에 겸손한 광채, 은혜의 광채가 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 내면을 잘 다스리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는 13절 보시면은 타인의 말에 대한 겁니다. 말에 있어서 조급함이 미련한 태도를 밝히고 그 결과 욕을 당한다는 겁니다. 우리 말하다 보면 저쪽에서 말하고 내가 다 끝난 다음에 듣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 말을 잘 듣는 훈련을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요, 정신과 닥터들입니다. 그 사람들은요, 그 심리치료를 해야 되기 때문에 가서 어떻게 오셨습니까? 서부터 시작해가지고 한번 상태가 어떤지 한번 말해보시죠 해가지고요, 계속해서 말을 하게 합니다. 뭐 좀 하실 말 더 없습니까? 할 정도까지. 그래서 그 사람이 뭐 하는 걸 계속 메모합니다. 예, 이제 우리 정신과에 있는 사람들 이제 주로 하는 일이 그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들의 그 상태를 보면서 그 다음에 어떻게 진단을 내립니다. 아, 이 사람은 약물로 이거 어느 정도 이 수준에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약물 치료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웃과 더불어 조화로운 삶, 그들 사이에 존귀한 삶을 살기 위해서 선결해야 될 바가 뭔지를 제시한 겁니다. 그것은 뭐냐면 말에 대한 조급함을 버려야 된다는 겁니다. 이 교훈은 그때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오늘 많은 사람들이 대화에 있어서 타인의 말을 끝까지 듣기보다는 끝까지 듣고 대답하는 사람 별로 없습니다. 자기 말을 먼저 내뱉고 자기 주장을 먼저 펼치는데 마음을 두고 있습니다. 잠언 29장 20절 보면 내가 언어에 조급한 사람을 보느냐 그보다 미련한 자에게 오히려 바랄 것이 있느니라. 언어에 조급하지 말라는 거예요. 야고보서 3고 이런 얘기합니다. 사람이 생각은 하되 어떻게 해요? 말하기는 더디하라. 말 좀 천천히 좀 해보라는 겁니다. 왜? 생각은 좀 깊이 좀 해보고 말하기는 좀 더디하라 이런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사람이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유익하지 않으니까. 우리가 보통 토론을 시킵니다. 우리 요즘은 우리나라는 그렇지 않은데 유럽은 토론 문화입니다. 어려서부터 아이들 토론시키고 이스라엘도 회당에서 자꾸 토론을 시킵니다. 그래가지고 토론에서 하브루타 하면서 뭐 하냐면 그 내용을 정리해서 그 아이가 발표를 해요. 그러니까 굉장히 토론 문화가 익숙하거든요. 근데 토론의 목적은 뭐냐면 서로의 공통 관심사를 발견하고 자기의 것이든 상대의 것이든 장점을 지향하고 단점을 지양하는 데 있습니다. 뭐 TV 토론 초청된 패널들 한번 가만히 보십시오. 토론입니까? 그런 건 좀 안 비춰줬으면 좋겠어요. 아이들이 그걸 보면서 그게 토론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합니까? 매일 싸우잖아요. 말도 끝나기 전에 막 그냥 뭐 어쩌고 저쩌고 막 뭐 야만인들이 하는 거 그런 행위입니다. 그거는 그럴 수가 없어요. 유럽 의회와 우리 한국 의회 다른 점이 뭡니까? 그 사람들은 24시간 얘기해도 가만히 있잖아요. 할 얘기 다 해라 이거예요. 끝나면 얘기하겠다고. 근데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말이 지금 진행되는 데서부터 그냥 그거부터 그냥 뜯어고치고 <laughs> 막 싸우고 고성이 오고 하고 막 난리가 납니다. 막 우리나라 총기 휴대할 수 있으면 아마 수류탄이 막 떠지고 막 난리가 날 겁니다. 지금. 그 정도예요. 그거 굉장히 우리가 볼 때는 아이들이 뭘 보고 크냐는 거죠. 그건 굉장히 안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남의 말, 나의 입장 달리하고 있는 이의 말에 대해 관심을 기울이고 그로부터 나오는 말에 귀를 기울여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말만 내뱉을 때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내 주장만을 관철시키는데 혈안이 되어 있다면 그 잘못된 언어 생활입니다. 우리가 지혜로운 자, 사려 깊은 자, 분별 있는 자로 서기를 원한다면 타인의 말에 귀를 기울여야 돼요. 경청해야 됩니다. 여러분의 상반된 입장을 취하고 이해관계를 달리하는 입장에 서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리에서 어긋나는 것이 아닌 이상 그 말에 먼저 우리의 귀를 먼저 기울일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상대를 존중하고 그 말에 귀를 기울인다면 가장 먼저 여러분들 자신이 존귀한 자가 되고 지혜로운 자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원문에는 욕을 당하느니라 그 앞에 미련하여 라는 표현과 더불어 그것이 그에게 라고 직역되는 히로라 이 두 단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미련함, 바로 그것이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의 특성에 해당하고 그런 자는 반드시 욕을 당하게 되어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탈무드에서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남의 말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를 다음과 같은 우열 비교 표현을 통해서 그것은 굉장히 무가치한 것이다 하면서 어려서부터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내가 모든 것을 저울에 달아보니 곡분보다 더 가벼운 것을 보지 못했노라. 곡분, 여러분 말려서 그걸 가로내면요 얼마나 가벼운지 모릅니다. 그죠? 이거보다 가벼운 걸 못 봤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곡분보다 더 가벼운 것은 처가에 붙어 사는 사람이고, 이 사람보다 더 가벼운 것은 손이 되어서 자기 친구에게 끌어들이는 사람이다. 뭐 보통 가벼운 게 아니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는 거죠. 말도 안 된다. 근데 이보다 더 가벼운 사람은 남의 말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이니라. 이렇게 가르칩니다. 탈무드는 어려서부터 우리가 그리스도인들이 살아가면서 그죠? 이걸 머릿속에 주지시키고 있는 겁니다. 아, 이런 거구나. 그러니까 가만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처가에 붙어 사는 사람이 얼마나 가벼운 사람이냐. 근데 그 붙어 사는 사람한테 가가지고 있는 사람은 또 얼마나 가벼운 사람이냐는 거예요. 그 친구랍시고 와가지고 손이 되어서 자기 친구를 끌어들인다면 그거 진짜 가벼운 사람 아니냐. 그런데 그거보다 더 가벼운 사람이 있다는 게 바로 남의 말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다. 그러니까 이것은 경박하고 무가치하고 수치를 당한다는 것은 당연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만큼 남의 말을 어떻게 듣지 않고 이렇게 말하는 이 미련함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좋은 언어 생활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최소한 그거 한 가지만 잘 지켜도요, 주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요? 말하고 싶은데 들어주는 사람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제 교회 전도사님 같은 경우는 잘 들어주는 겁니다. 들어줘야 돼요. 심방 가면 뭐 하냐면 들어주다 오는 겁니다. 계속 들어주는 거예요. 그게 심방이에요. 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들어주고 <laughs> 오는 게 심방입니다. 제가 전도사 때, 이제 강도사 때, 이제 여전사님하고 이제 심방에서 어디 어디 오늘 어디 어디 이렇게 해가지고 아이 다녀온다 알았다 그러고 이제 갑니다.
가면은 이제 뭐 하는 거냐면은 예배는 드려줘요. 그런데 뭐 하냐면 듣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면서 뭐 그럽니다. 뭐 전사님들. 오늘은 뭐 일찍 오기 틀렸죠? <laughs> 그리고 가요. <laughs> 왜냐하면 그분이 이제 어떤 이제 상을 당했냐면은 어떤 안 좋은 일이 있었냐면 자식이 이제 소천했어요. 암으로. 그러면 이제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런저런 얘기도 들어줘야 될 거고. 그럼 틀렸어요. 오늘은 일찍 오기 글렀다. 그러면 뭐 마음에 뭐가 올 때까지요? 얼굴에 웃음이 있고 마음에 평안이 있을 때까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예배도 드려주고 찬송도 부르고, 권사님 좋아하는 찬송이 뭡니까? 시작해가지고 찬송도 한 곡 부르면 마음이 평안이 옵니까? 여러 곡 부를 때 평안이 옵니까? 여러 곡 불러야 되더라고요. 저는 <laughs> 한 곡 불러서는 은혜가 안 돼요. <laughs> 계속 뭐 부르고 우리 얼굴도 한번 쳐다보고 좀 괜찮은가 싶고 이렇게 해서 대화도 해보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자꾸 들어요. 듣다 보면 나중에 마음이 좀 풀리고 마음의 평안이 오면 네, 이제 오면서 그러면 권사님 기도하세요. 우리도 기도하고 있으니까 이러고 와요. 근데 시간을 보면 어떻게 해요? 훌쩍 지나갔죠. 틀렸다. 오늘 일찍 가긴 틀렸다. 그리고 갑니다. 예. 여러분 우리가 이 얼굴은요 그렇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타인의 말에 귀를 기울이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렇습니다. 오늘 또 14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람의 심령은 그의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이 루아흐라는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 두 번이나 쓰면서 이것이 공성으로 따르는 동사에 따라서 남성으로 또는 여성으로 바뀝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 남성은 좀 강하고 여성은 좀 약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 능히 이기려니와 이것은 남성, 상하면 이건 여성형 형용사입니다. 그러니까 루아흐가 성이 각기 달리 표현됩니다. 그러니까 상반절의 심령의 상태가 강건한 반면에 하반절 심령의 상태가 연약하고 가냘픈 것을 보다 현저하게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사람의 심령이 온전할 때는 육체병도 이길 수 있지만 심령이 상하게 될 때는 그 육신과 삶까지도 완전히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것을 마음가짐의 중요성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면적으로 살려는 의지가 강하면 때로 고질적인 질병을 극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낙심하면 어떻습니까? 희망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의지하는 심령은 어떻게 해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은 외부적인 환난, 질병 따위로 인해서 평정을 잃지 않고 낙심하지 않기 때문에 그 어려움을, 곤경을 이겨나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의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게 뭡니까? 마음과 생각을 붙잡아 주시는 거예요. 믿어지게 하시고 찬송하게 하시고 확신하게 하시고 의지하게 삽니다. 그럼 뭐가 나옵니까? 우리가 선한 일, 착한 일, 의로운 일을 하면 뭐가 나와요? 엔돌핀, 다이돌핀이 쏟아져 나오는데, 그런데 놀랍게도 뭐 할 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때 그 속에서 뭐예요? 진정한 그런 것들이 기쁨이 나옵니다. 선한 일 할 때 뭐가 나와요? 그 속에서 다이돌핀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어떻게 해요? 치료하는 겁니다. 치료하는 거예요. 그냥 나 스스로 이 심령을 어떻게 해요? 변화시키는 겁니다. 계속 하나님 안에서. 그래서 여기 이 장면은 계속해서 마음의 중요성을 얘기하면서 잠언에서는 몸과 마음의 유기적 관계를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17장 말씀에도 보면 22절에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이미 저번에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로 마르게 한다. 이 건강한 육체에 건강한 정신이 깃든다는 말이 있듯이 우리가 마음의 상태, 육체의 건강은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육체를 편하게 건강한 것, 이것이 물론 중요하겠지만 육체가 아무리 편해도 마음이 편하지 않으면 즐겁지 않고 건강을 보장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어떻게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마음을 즐겁게 하기 위해서는 뭐 많은 주장이 있겠지만 뭐 긍정적이고 낙관적으로 생각해야 된다, 뭐 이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뭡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 믿음, 하나님에 대한 믿음입니다. 경외. 사도 바울이 가르치는 것처럼 예수 안에서 그 미쁘신 뜻을 따라 기뻐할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오늘 그리스도인입니다. 이 마음이 항상 기쁩니다. 뭐로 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들로 이 마음을 무장시키는 거예요. 어떤 겁니까? 구원받은 백성, 하나님의 자녀, 거룩한 백성이 됐다는, 천국 백성이 됐다는 게, 이걸로 이 마음을 항상 어떻게 해요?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아야 됩니다. 그럼 이 마음이 어때요? 요동함이 없어요. 어떤 환경을 만나도 나는 뭐예요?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구속받은 사람, 죄 문제가 해결된 사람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사람이고 하늘의 기업을 이을 사람입니다. 이것이 내 심령에 충만하면 내 영혼은 이미 뭡니까? 그리스도의 부활에 동참한다는 뜻이에요. 죄에 대해서는 죽은 자의 의에 대해서는 산 자가 됐어요. 앞으로 신앙생활 잘하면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이미 구원받은 자예요. 그러니까 이 놀라운 은혜가 내 속에 있기 때문에 내 심령이 어때요? 기쁩니다. 이 기쁨으로 마음을 어떻게 붙들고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흔들림이 없어요. 변함이 없고. 그래서 주님의 명령대로 우리 마음을 기쁨으로 채우고 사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래서 14절에 사람의 심령은 그 병을 능히 이기려니와. 그러니까 우리 마음이 늘 평안하면 어때요? 그걸 이겨나간다는 겁니다. 왜요? 기쁨이 충만하니까 그것으로 모든 걸 다 이겨나가요. 그러나 심령이 상하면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환경이 좋고 좋은 거 먹고 좋은 공기 마시기 때문에 건강해지는 게 아닙니다. 심령이 상하면 일으킬 수 없다. 그래서 여기 의문사 미가 쓰면서 그것을 누가 일으키겠느냐, 수사 의문문으로 번역을 합니다. 그러니까 미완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동사가. 그러니까 영원히 일으킬 수 없다. 심령이 상하면 영원히 일어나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본절은 육체의 건강보다도 심령의 건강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심령을 강하게 해야 될 필요성과 타인의 심령을 상하게 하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 심령을 자꾸 상하게 하지 않고 그 심령에 어떻게 은혜를 끼쳐야 됩니다. 그죠? 우리 교회 오시는 분들에게는 여러분이 심령에 어떻게 위로, 평강, 그 속에 어떻게 마음의 즐거움, 이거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도 해주시고 말도 해주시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힘이 어떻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 마음을, 이 심령을 붙잡았어요. 사람의 심령은 병을 능히 이긴다. 이 말씀대로 이기는 역사가 우리 교회를 출입하는 모든 분들에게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12절에서 14절 한 절 한 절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보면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내 얼굴에 겸손이 묻어나게 하옵소서. 또 내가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가 아니라 어디 가서 상처, 그죠? 가서 친구들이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들어주는 거예요. 욥과 친구의 잘못은 뭡니까? 들어주지 않았다는 데 있습니다. 욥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나중에는 인과응보를 얘기합니다. 아, 네가 잘못된 거야. 죄가 없는 사람에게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냐? 그러면서 막 어떻게 오히려 친구를 막 안 좋은 쪽으로 몰아가죠. 근데 아주 미칠 지경이죠. 근데 이 욥은 어떻게 해요? 끝까지 견딥니다. 견디면서 나가는데 오늘 13절에 사연을 듣기 전에 대답하는 자는 미련의 욕을 당한다. 그래서 어떤 자리에 가서도 내가 잘 들어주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 다음에 14절은 사람의 심령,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이 우리의 심령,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이게 힘이에요. 그걸 뭐로요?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기쁨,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로 이 마음, 이것을 채울 때 어떻게 해요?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이기는 힘이 거기서부터 나옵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 은혜 주시고 하나님 경외할 때 하나님이 동행하면서 그의 삶을 축복하십니다. 그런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신앙생활 속에 늘 충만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